이렇게 지금 버스에서 내렸어요.
이상한 조합이야. 야키니쿠 니쿠 니쿠 니쿠.
내가 야키니쿠 먹고 싶다고 했어.
2층으로 가?
아, 여기가 진짜 유명한 야키니쿠 집이야.
야, 거짓말하지 마.
안 들었어, 못 들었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소리는 못
냄새 너무 좋아요.
역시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 돼.
맛있나 봐.
손님이 많네 여기.
냄새 너무 좋아요.
야, 우리 뭐 시켜? 어떻게 시켜? 야, 너 할 줄 아냐 말?
당연하지. 야키니쿠 쿠다사이. 메가 뷔페 이걸로 먹는 건가?
우리 뷔페로 먹어야 돼, 뷔페. 혀구이. 너 혀 먹어.
나 혀 안 먹을 거야.
왜? 맛있어?
모르겠어. 나 이렇게 알고 먹으면 잘 못 먹어 이런 거.
소혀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원래 먹을 때 고기를 먹을 때 그 제일 처음 먹는 게 소혀를 먼저 먹어. 그게 맛있어, 제일 맛있어.
오리혀 먹어보는데 소혀 먹어본 적이 없어.
맛있어, 맛있어.
오리혀.
약간 입에서 녹아. 맛있어.
야, 지금 오셨어 여기.
오셨어?
바로 오시네. 누르자마자.
세요.
뭐야?
깜빡대.
飲み物がグラス交換制になりますので、すべて飲み切ってから次のドリンクのご注文をお願いします。すべて飲み切ってから次のドリンクのご
はい。大丈夫。
大丈夫です。
はい。
こちらの2時間2 hour table time。
はい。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나 어디 가면 시킬 때 에, 에, 에 이렇게 시켜.
한국에 처음 왔을 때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
근데 저 다른 팀은 점보라면 먹는다.
라면일 수도 있고 돈가스일 수도 있고 막 되게.
신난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깜짝 놀랐네. 하지 마, 하지 마.
이걸 어떻게 먹어? 아니 절대 못 먹어.
아닌가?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10인분, 10인분.
아니 절대 못 먹어. 10인분, 10인분 같지, 10인분. 일단 뭐든 먹자, 뭐든 먹자.
아,
살다 살다 전보 음식도 먹으러 오고.
이거 약간 TV에서만 보던 거. 해보고 싶었어 근데 한번.
야, 진짜 크다. 와. 야, 이거 콩도 이거 10인분이야? 혼자 콩이?
콩을 못 먹어. 콩을 못 먹고.
하나를 시켜서 하나 다 같이 도전해볼까?
근데 지금 내가 보기엔 5인분짜리도 있고.
타코야키 뭐 있잖아. 아니 타코야키 뭐. 아니, 이거 닭꼬치 뭐.
이거
아니면 5인분짜리 두 개를 시키든지. 다양한 맛을 즐기고 싶다면.
마실 거 있어야 돼요. 싹 먹고 이렇게 목 넘김 이거 있어가지고 알지? 뭔지 알지?
비프스테이크 히토치.
히토치.
꼬치 김밥 가자.
콜라.
콜라 미츠.
좋아.
생각보다 근데 이거 3인분, 5인분이면 싫을 것 같은데.
그럼 더 먹으면 되지.
배고프면 더 먹으면 되지. 근데 나는 우리 전보 음식 도전이니까 꼭 성공해야겠다는 생각은 해야 돼.
그럼 그럼.
에이, 무조건 성공이지 이건.
내가 또 한다면 하는 애잖아, 그치? 뭔지 알지?
한다면 하는 놈.
이게 뭔지 알지? 막내.
응.
잘 배웠네.
아니 내가 다 할게. <laughs>
아, 왜 평소 안 하잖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야, 카메라 있을 때 안 하던 거 하지 말라고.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막내들도 사람이다.
할 건 합니다, 진짜로.
그렇죠, 이제.
네. 막내도 할 건 하고.
괜찮아, 안 하던 거 하지 말라고.
<laughs> 나 그렇게 만들지 말라고.
어떻게 만들어?
호시 형도 칭찬 가끔씩 해줘요.
아, 왜? 또 찼어?
뭐 하는 거야?
아, 찼어. 아니, 자꾸 도와달라고 발.
뭔 소리야 또 얘는. 아.
얘는 이래, 방금 들었어?
예능.
아, 예능.
<laughs> 예능이잖아.
아, 난 또.
아, 오늘 2위 괜찮은데?
아, 네, 살살 털려요?
살살 털려요?
아, 부?
룸메이트?
예? 어허.
부석순? 아.
예.
가기 전에 하나 하자.
아, <laughs> 이게.
오,
아니, 와.
오, 오, 야, 이거 우지 형이 진짜 좋아하겠다.
아, 오키. 아, 오키.
야, 사진 한번 찍자. 우와, 진짜 크게 느껴진다, 이러니까.
하나, 둘, 셋.
호시 씨. 아, 수전증이.
<laughs>
호시 씨.
자, 건배.
건배! 깜빠이. 아우, 소리가 둔탁해.
그러니까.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します。タレ皿もすぐにお持ちさせていただきますね。
아, 부어 먹으래. 소스니까.
いただきます。
소스니까 알아서 먹으세요. 약간
제조사세요? <laughs> 거의 제조사.
단어?
すいません、お待たせしました。
와.
お肉の盛り合わせになります。
우와.
もすぐにお持ちいたします。
네, 이타다키마스. 그래.
먹어보자. 일단 먹어보자. 한번 먹어보자. 집게 하나씩 주는 게 되게 신기하잖아. 자기 거 구워 먹는 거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내가 소혀 구워줄게. 소혀는 진짜 진짜 빨리 이거. 레몬 찍어서 먹어. 레몬 찍어. 그거 먹어도 돼 이제.
맛있네.
맛있어? 소혀 맛이 어때?
아, 맛있는데 이게 소혀라는 걸 알고 먹으니까 뭔가 등심이 맛있어, 난 역시.
아.
아, 밥도 달라고 해야 되는데. 아, 맞다.
고항 쿠다사이.
진짜 나는 밥 먹어야 돼. 밥 안 먹으면 밥 먹은 것 같지가 않아. 그래서 밥을 안 먹었으니까 밥 먹은 것 같지가 않지.
유후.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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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일본에서 이렇게 먹는 사람도 없을 거야.
<laughs> 이렇게 다 올려서?
누가 봐도 한국 사람.
야, 그렇게 하니까 타는 거야. <laughs> 덜 익은 거 아니야?
어? 닭고기 상관없잖아요.
닭고기? 닭고기 제일 많이 익혀야 돼.
준이도 잘 못 기다려.
어, 맞아요. 급해요. 급해요.
우리 침착하게 좀 먹어보자 한번.
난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할까?
하도 많잖아.
형 B형 맞죠?
어?
형 B. 똑같네.
화는 안 맞.
내가 B형 남자, 나 B형 남자들이랑 진짜 안 맞거든.
여기 다 B형이야.
여기 다 B형이야.
그러니까 내가 B형 남자 왜 안 맞는 줄 알아?
왜?
우리 친형이 B형이거든.
<laughs>
맛있쌍, 맛있쌍. 진정한 힐링이다.
아, 너무 좋다. 근데 하루에 고기랑 스시를 둘 다 먹을 생각을 하니까 너무 좋은데?
음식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이 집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그렇잖아. 한국 가면 이제 집게랑 가위를 주면 한 사람이 계속 하는데 그러면 그 구워주는 사람은 계속 고기를 잘 못 먹잖아.
그걸로 다 하니까. 그치. 그치, 그치.
민규 같은 애들 말고 민규는 구우면 자기 먹으니까.
구우면.
그리고 소스도 이렇게 되게 여러 가지 있는 것도 좋았고. 오, 야, 준아 이거. 그럼 내가 먹을게.
준아, 고기 한번 먹는 거 해줘.
아, 네.
야, 맛있게 먹어달라고 하셨으니까 진짜 맛있게. 진짜, 진짜 맛있게 먹어야 돼.
진짜 맛있게.
<laughs> 형이 볼 거야.
진짜 맛있게 야무지게 먹어라.
진짜 맛있게 먹어야 돼. 진짜. 리액션, 맛있는 리액션. 리액션, 맛있는 리액션.
내가 시청자였잖아? 안 먹고 싶을 것 같아.
안 먹을 것 같아.
<laughs> 뭐야 저걸.
알겠어. 그럼 너가 한번 보여줘봐.
보여줘?
또 너가 그런 거 잘하잖아.
원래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는 <laughs> 혀가 마중을 나와야 돼.
오케이.
<laughs>
<laughs> 뭐야? 나 지금 기대하고 있었단 말이야.
아니 나 너의 그 기대하는 표정이 너무 <laughs>
<laughs> 아, 그래? 진짜 기대됐어, 진짜. 어떻게 표현할까, 이거?
다 망했어. 너 때문에 망했어.
아. <laughs>
아, 정한 형도.
내가 똑같이 따라해줄게 앞에서.
아, 알겠어. 나는 그 딱 고기가 마실 때 나오는 표정이 있어. <laughs> 쳐다보는 거.
<laughs> 들어갈 때 기대한다.
알겠어.
내가 똑같이 따라. 내 눈 맞추면서 먹어.
<laughs> 뜨거우면 안 돼.
내 눈 맞추면서 봐.
<laughs> 이거는 밥을 부르는 그런 맛인데?
다 망했어.
<laughs>